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평택에서 미 군무원 렌탈 수익이 가능한 집 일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도시가스부터 오폐수 직관까지 기반시설도 훌륭하면서 평택 시내에 좀 더 가까운 곳입니다. 실내는 80평형으로 다 동일하지만 외관도 실내 구조도 다른 타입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각각 한 세대씩 이제 남았습니다. 이곳은 시공부터 주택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하고 있는 커뮤니티 센터 빌딩도 초입에 굉장히 크게 자리하고 있어서 좀 더 주거 생활 하시는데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입지적으로 보시면 평택역이 10분 정도, 그리고 지제역이 한 20분, 그리고 45분 국도까지는 한 4분 정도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10분 정도면 평택 시내 대형 상권 이용하시기 편리합니다. 뉴코아 아울렛이라든지 평택시청 그리고 대형 병원이 차로 한 10분 정도면은 다 이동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평택 미군 부대인 캠프 험프리스까지도 차로 한 5분 정도라서 실제로 답사 갔을 때도 한 5시가 좀 넘었던 것 같은데 군복 입은 분들이 퇴근을 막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렌탈로도 굉장히 많이 이용되고 있고 사실 지금 평택 시내에는 렌탈 수요 대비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라고 해요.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으셨지만 추후에 이사를 하시고 싶다거나 수익형 부동산 쪽을 좀 더 기대하시는 분은 렌탈로도 연간 4만 달러 정도니까 하나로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가능한 곳입니다. 보시면 주차장 공간에 특이하게 캐노피가 여기는 다 기본으로 설치를 해드려요. 3kW 정도 태양광 패널도 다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주차장 공간에서부터 보시면 요런 집들의 특징이 다 마당이 뒤쪽에 있더라고요. 프라이빗하게 좀 그런 형태를 아마 선호해서 그렇게 만드는 것 같고요. 이 집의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 편이에요. 지금 보시는 왼쪽과 오른쪽의 이 복도 같은 공간이 이어지거든요. 오른쪽으로 쭉 회전하면서 그렇게 있는 형태고 오른편으로 먼저 돌아보겠습니다. 들어가시자마자 욕실 겸 화장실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에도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들어가시면 먼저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이 나오고 반대편으로 도시면 방도 바로 나오기 때문에 둘 다 접근성이 괜찮아요. 이 구조 말고 나머지 구조는 거실과 주방이 이거보다는 더 큰 구조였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보실 때 둘 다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큰데 더 큰 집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1.5배 정도 더 넓은 그런 구조가 있었어요. 지금도 보시면 거실 주방 일체형으로 미군 렌탈을 어느 정도 목적으로 한 이 집의 특징들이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창이 군데군데 있어서 뭐 채광도 좋지만 개방감도 우수한 편이고요. 여기는 그 가스 오븐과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도 이쪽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보시면은 넉넉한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문도 저렇게 닫으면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돌다 보면 여기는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인데 이쪽이 좀 여기가 예뻐요. 좀 여기 특이한 구조인데 다이닝 룸이 이렇게 따로 있고, 아무래도 외국의 집들 보면은 다이닝 공간을 중요시해서 다이닝 룸이 따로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해서 바로 들고 오셔서 이쪽에 사시거나 아니면은 main dining table을 이쪽에서 놓으시고 식사를 아까 주방에서 하셔서 친구 오거나 뭐 파티 같은 거 할 때 이쪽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폴딩 도어로 지금 불투명 유리가 되어 있는데 전면 오픈이 가능합니다. 닫으시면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1층에 방이 있어야 하는 분은 이쪽을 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sub living room으로, family room으로, 왜냐면 앞쪽에 마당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셔도 여기는 굉장히 활용도도 좋고 또 자주 머물고 싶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마당이 이쪽이 생각보다 넓죠. 이렇게 또 확 트인 전망이라서 이쪽을 방으로 굳이 쓰지 않아도 위에도 방이 4개나 있거든요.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2층은 굉장히 단순한 구조예요. 비교적으로 1층에 비해서 복도가 쭉 있고 복도를 따라 오른쪽 왼쪽 방과 욕실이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에 오른쪽 왼쪽 해서 방 3개와 욕실이 있고 맞은편에 마스터룸이 있거든요. 실제로 와보시면은 2층 구조는 굉장히 그냥 단순하게 그림을 그린 듯한 구조예요. 방은 1층 40평, 2층 40평이기 때문에 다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보셨던 방 맞은편에도 이렇게 붙박이 장이 있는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세팅된 가구 같은 것들도 아마 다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세대라서 그 부분은 아무래도 현장 오시면은 추후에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욕실도 굉장히 큽니다. 인테리어가 요즘 집같이 막 화려하진 않지만 이 평택 쪽에 렌탈을 주로 하는 집들의 이렇게 특징이더라고요. 그냥 크고 좀 단순한 그런 인테리어가 많았어요. 이 방이 실제로 보시면 좀 제일 환한 방이었고요. 아무래도 늦은 오후라서 그런지 이쪽 라인이 조금 환하더라고요. 안쪽에도 역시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보시는 집의 모든 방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 여기는 시스템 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식구가 그렇게 많지 않으셔도 얼핏 보니까 조금 식구 구성원들이 많은 분들이 주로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각 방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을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방이 다 2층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세탁기 건조기 넣고 빨래해서 바로 옷장에 넣기는 2층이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맞은편 벽 끝쪽에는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다른 방들도 다 크지만 이 방 특히나 더 크고요. 지금 보니까 영상보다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휑한 느낌이 들 만큼 컸어요. 앞쪽에 발코니 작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저 뒤편에는 전용 욕실이 안쪽에 있고요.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사이즈가 괜찮다 싶죠? 30평대 붙박이 그 드레스룸 사이즈보다는 좀 더 큰 것 같았어요. 보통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그리고 요게 작으시면 안쪽에 붙박이장을 two line으로 설치를 하셔도 돼요. 방이 굉장히 커서. 그리고 이쪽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카운터형 그 양세면대예요. 세면대가 두 개씩 두 개씩 돼 있어서 식구 많으신 분들은 요런 거 꼭 찾으시더라고요. 아침에 준비하실 때 훨씬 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오늘 보신 집 이제 딱 한 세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미 군무원분들과 같이 살다 보면은 좀 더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다양한 문화를 체험해서 볼 수 있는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조건 같거든요. 큰 평수 집 찾으셨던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